안녕하세요. 미국 유학 전문 더하임유학입니다. 매년 많은 학생분들이 도전하고 계시는 UC 편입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UC 편입학 지원 시 작성해야 하는 에세이 주제들과 지원 준비는 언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? 우선 UC 편입학 지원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. 팔월 일일 어플리케이션 오픈, 구월 일일부터 삼십 일 UC 태그 지원, 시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 일 어플리케이션 작성 및 제출, 십이월 십오일부터 일월 삼십일일 가을학기 성적 업데이트, 사월 일일부터 오월 일일까지는 결과 발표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도 가을학기 지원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번 이천이십사 년 팔월부터 지원 준비를 시작하는 것이 좋고, 이천이십육 년도 가을학기 지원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부터 지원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. 많은 학생분들이 편입학 지원 시 작성하셔야 하는 에세이와 학업을 모두 병행하시기 때문에 에세이 작성을 위해 오월부터 미리 원서 작성을 준비하시는데요. 편입학 지원 시 작성하셔야 하는 에세이는 필수 에세이 한 개와 일곱 개의 주제 중 세 개의 주제를 선택하여 작성하셔야 하는 에세이를 포함해 총 네 개의 에세이를 준비하셔야 합니다. 필수 에세이 주제입니다. 필수 에세이는 UC 편입 지원 이유와 동기, UC 편입을 위해 본인이 했던 노력에 대한 부분을 전공과 연관시켜 작성하여 에세이를 삼백오십 단어 내로 작성하셔야 합니다. 그 다음 선택 에세이 주제는 이렇습니다. 일 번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갈등을 해결하거나 리더십 경험을 설명해주세요. 이 번 누구나 창의적인 면이 있으며 그것은 문제 해결, 독창적이고 혁신적인 사고, 예술적인 표현 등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당신은 자신의 창의적인 면을 어떻게 표현할지 설명해주세요. 삼 번 당신의 가장 큰 재능이나 능력은 무엇인가요? 그 재능을 어떻게 개발하고 발휘해왔는지도 설명해주세요. 사 번 중요한 교육 기회를 어떻게 활용했고 직면했던 교육적 장애를 극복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 설명해주세요. 오 번 당신이 직면했던 가장 큰 도전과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 취한 조치들을 설명해주세요. 이 도전이 당신의 학업 성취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도 설명해주세요. 육 번 학교나 지역 사회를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당신이 했던 일들을 설명해 주세요. 칠 번입니다. 이미 공유한 내용 외에 당신이 캘리포니아 대학교에 입학하기에 적합한 후보라고 생각하는 이유를 설명해 주세요. 실제로 에세이 답변 분량이 길지는 않지만 학생들은 어떤 주제를 골라야 할지, 어떤 방향으로 글을 써야 할지 잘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또한 글을 쓴 후 어떤 방향으로 읽어보고 수정해야 하는지도 어려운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에세이를 준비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편입니다. UC 편입 에세이 작성 시 주의사항 알려드립니다. 에세이 작성 시에 세심한 구성을 가지는 것이 좋으며 에세이 수정을 할 수 있도록 에세이 작성은 여유롭게 시간을 가지고 작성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성적을 어필하거나 수상 경력 등을 나열하는 것은 에세이의 임팩트를 낮출 수 있기 때문에 자기중심적인 부분에 대해 사실에 근거하여 구체적이고 설득력 있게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. UC 대학교에서 학업적인 성공 및 성취를 위해 나의 능력, 성격, 잠재력, 역량, 업적 및 경험 등에 대한 내용들을 I, my로 서술하여 작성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문법과 철자의 오류 및 오타가 있을 경우 본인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내용을 정확하게 전달할 수 없기 때문에 확인 및 교정 절차를 꼭 거쳐 완성본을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에세이 작성 시 온라인 및 책에서 글을 인용 및 표절하면 안 됩니다. 주위 사람들의 조언을 받을 수는 있지만 자신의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글을 작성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UC 편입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은 필수 이수 과목을 확인하신 후 씨씨에서 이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매년 시월 일일부터 원서 작성이 가능하며 십일월 삼십일까지 제출 마감하게 됩니다. UC 편입 지원 시에는 대부분 서부 씨씨에서 지원하기 때문에 다른 미국 내 학교와 비교했을 때 지원 절차 및 제출 서류가 복잡하지 않은 편입니다. 이렇게 아직까지 UC 편입 관련하여 에세이 작성 방법 등 알려드렸는데요. 더하임유학은 UC 편입 합격 전문 유학원으로 UC 입학 지원에 필요한 입시 컨설팅과 입학에 필요한 모든 부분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더하임유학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